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총 세 개 동입니다. 어, 세 개 동인데 어, 단지가 범상치 않습니다. 보편적으로 세 개 동이어도 주차 공간이 네, 이렇게 단지형으로 준비가 되진 않거든요. 근데 주차 공간이 범상치 않습니다. 와, 주차 정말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자, 이쪽은 벌써 지하 주차장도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 지상 주차장도 또 돌아서 올라갈 수 있게끔 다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주차 공간 세 개 동이지만 굉장히 여유롭게 다 겹주차 단 한 대도 없습니다. 일렬 주차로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왼쪽, 오른쪽, 저 안쪽 백삼이라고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어, 세 개 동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주차는 정말 크게 문제없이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정말 단지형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주차장이. 예, 단지 내 서행도 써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집인지 한번 올라가서 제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돼 있는데 저는 그 중에 아, 팔 호 타입입니다. 어, 간단하게 여기서는 B 타입이라고 하네요. 예, 팔 호 타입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고 전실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왜냐? 신발장이 여덟 칸이에요. 와, 신발장 여덟 칸 보셨습니까? 신발장이 여기 우산꽂이도 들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양쪽에 두 칸, 양쪽에 두 칸, 그리고 가운데 매립 선반으로 위아래 네 칸, 총 여덟 칸입니다. 이거 수납 공간이 전실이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거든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넉넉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또 두 칸이 또 키 큰 장으로, 아, 생각보다. 그리고 요 가운데 네 칸은 매립 선반을 활용을 했고요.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합니다. 키 큰 장 여덟 칸입니다. 신발장 여덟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 띄움 시공 뭐 의미가 없죠? 그냥 편안하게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은 좋습니다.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블랙으로 중문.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보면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여기가 이제 조금 복도식으로 중간방, 작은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 팬트리도 있네요. 그리고 안쪽에, 예, 거실하고 주방입니다. 자, 거실하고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게 뭐냐면은, 자, 거실하고 주방 가깝습니다. 근데 거실 에어컨이 있고요. 주방 에어컨이 따로 있어요. <laughs> 예, 굳이? 예, 예, 굉장히 사실상, 아, 거실이 너무 넓어서 아, 주방까지 머니까 에어컨이 필요하겠다 할 수도 있는데, 어, 정말 가깝거든요. 주방하고 거실.
어, 거실 에어컨만으로도, 예, 문제 없는데, 예, 주방 에어컨이 별도로 시공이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보시게 되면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어, 앞집하고, 여기는 세개동입니다. 아, 앞동이에요. 앞동하고 조금 마주보긴 합니다. 어, 이쪽은 살짝 뚫려 있긴 한데, 예, 앞동하고는 조금 마주본다. 아니면은 다른 타입도 있으니까 오셔서 이렇게 마주보는, 아니, 마주보는 게 아닌 타입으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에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예, 유에프오 모양들이 보이실 거예요. 전열 교환기하고 합니다. 전열 교환기. 어, 공기 청정기 아니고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트월 같은 경우는 네, 대형 포세린 타일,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는, 어, 삼, 사인 소파 정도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거실 폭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예, 거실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고, 이 집 같은 경우는 거실보다는 방의 비중을 뒀습니다. 예, 방 비중을 뒀기 때문에 방 큰 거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릴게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기는 해요. 근데 이제 식탁 자리가 조금 아쉽긴 해요. <clears throat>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는 한데, 어, 여기가 좀 높고 좀 좁아요. 그렇기 때문에 식탁을 요 옆쪽으로 하나 더 준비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어, 여기서 식사를 하실 수는 있긴 합니다. 예, 근데 좀 좁으니까. 상부장, 하부장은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기역자형 구조입니다. 어, 삼 구 쿡탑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고요. 어, 인덕션 말고 가스레인지 쓰고 싶은 분들 가스 배관 시공도 돼 있으니까 가스레인지 교체해서 활용 가능합니다. 저 배관이 없으면 가스레인지를 못 써요. 그래서 가스레인지 사용하실 수 있게끔 다 준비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스마트 패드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설거지를 하시면서 요 조그맣게 티비도 보실 수 있고요. 어, 문도 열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자리, 그리고 밥솥 자리는 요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조금 아쉬운 부분은 냉장고 자리입니다. 아, 우리 집은 양문형 냉장고 두 개를 쓰는데, 아, 김치 냉장고를 쓰는데, 일단 양문형 냉장고 하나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긴 합니다. 예, 다용도실 한번 보시면은, 어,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김치 냉장고를 요 옆쪽으로 놓으셔야 되지 않을까. 예, 요 옆쪽 재활용품 쌓아두는 공간이긴 한데 김치 냉장고를 쓰신다고 하시면은 안쪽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용도실이 주방 앞쪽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주방과 거실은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 독특하게 에어컨 거실이 있지만 주방 에어컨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팬트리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근데 팬트리 공간이 주방하고는 좀 멀죠? 야, 입구 옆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제공이 돼요. 주방하고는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서 조금 자녀분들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자녀분들이 편안하게 이 팬트리 공간에 뭐 옷장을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간식 같은 거 주방하고 머니까, 예, 간식 같은 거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방부터 한번 볼게요. 자, 두 번째 방. 복도 쪽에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두 번째 방. 아, 안방을 안 봤죠? 아, 안방부터 한번 볼게요. <laughs> 자, 안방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안방은 거실 옆쪽이에요. 어, 순간 착각했습니다. 안방을 본 줄 알고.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안방은 그냥 무난한 안방 사이즈입니다. 왜냐면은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어요. 네, 드레스룸 생각보다 큽니다. 어, 드레스룸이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안방 사이즈는, 어, 침대하고 화장대 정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어, 사이즈 준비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안쪽에도, 어, 베란다가 있습니다. 안방에도 베란다가 있고요. 요 안쪽 보시면은, 어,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실, 어, 여기 실외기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안쪽도 창고로 쓰실 수가 있고요. 어, 베란다 공간, 어, 여기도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세탁기도 쓰실 수 있게끔 수도 배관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안방 사이즈는 무난하게 침대와 화장대 정도 놓으실 수 있게끔, 그리고 안쪽에는 드레스룸입니다. 예, 드레스룸까지. 자, 부부욕실 한번 보시면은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샤워 부스입니다. 예, 샤워 부스에서 해바라기 샤워기 편하게 샤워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와, 거의 메인 욕실급 구조죠. 예, 굉장히 넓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중간방은, 작은 방은, 예, 복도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 <clears throat> 자, 여기 현장. <clears throat> 어, 거실은 조금 작겠지만 방들을 크게 키웠습니다. 어, 두 번째 방이 웬만한 집의 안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에어컨은 방마다 다 들어갑니다. 거실하고 주방, 안방, 작은 방, 중간방, 에어컨이 총 다섯 대가 들어갑니다. 자, 각 방마다 에어컨, 그리고 방 사이즈 한번 보세요. 사 미터가 넘습니다. 사 미터 넘는 중간방 보셨습니까? 안방도 사 미터가 넘지가 않아요. 안방도 사 미터가 넘지 않는데 중간방이 사 미터가 넘습니다. 자녀분들 굉장히 여유롭게 쓰실 수가 있어요. 정말 여기는 침대도 두 개나 들어갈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녀분들, 많으신 분들, 예, 추천드리고 싶네요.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사 미터 넘는 방입니다. 예, 사 미터 넘는 방으로 두 번째, 거기다 에어컨도 시공이 돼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두 번째 방하고 동일합니다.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근데 이 세 번째 방은요, 예, 방 사이즈는 동일한데 붙박이를 시공을 해놨습니다. 붙박이가 세 칸. 예, 이렇게 이게 튀어나오는 붙박이어서, 어, 그렇죠. 여기가 살짝 튀어나오죠. 그래서 방 사이즈가, 어, 두 번째 방보다는 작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솔직히는 두 번째, 세 번째 방은 똑같은 방에 붙박이를 시공을 했냐, 시공을 안 했냐 차이입니다. 자, 보세요. 야, 굉장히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가 제공이 됩니다. 굉장히 넉넉하게 안방이 세 개예요. 예, 안방이 세 개일 정도로 여유롭게, 예, 방 사이즈 준비되어 있으니까 거실은 조금 작겠지만, 예, 거실은 좀 작지만 방 큰 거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녀분들 방에서 안 나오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옆쪽으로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일반 샤워기에 메인 욕실은 욕조 시공입니다. 와, 욕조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샤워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나중에 여유가 되면은 코너 선반 하나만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편안하게, 어, 사용하실 수 있게끔. 안방은 샤워 부스, 그리고 메인 욕실은, 예, 여기 욕조 시공이 돼 있습니다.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어, 여유롭게. 거실이 좀 작지만 방 큰 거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